자, 지금부터 현대 캐스퍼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 여러가지 유튜브나 또 시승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처음에 공개했을 때 공개 그런 영상에서 봤을 때 실내가 넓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전혀 넓지가 않아요. 너무 좁아요. 지금 운전하려고 이렇게 딱 맞춰놨는데 지금 시트도 최대한 밑으로 내린 건데 일단 포지션이 너무 높아서 제가 지금 살짝 이렇게 구부리지 않는 이상은 똑바로 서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주먹 하나 들어갑니다. 주먹 겨우 하나. 그 정도로 지금 높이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딱 앉아 있으면 이 왼쪽 어깨가 안전벨트 이 있는 곳에 기둥에 제 어깨가 닿아요. 닿아가지고 그냥 느낌상 공간적으로 좁다라는 게 엄청 느껴지고, 그 다음에 암레스트 쪽에 이 팔걸이도 그렇게 편한 편이 아니에요. 심지어 이거를 뒤쪽으로 너무 갖다 놓고 너무 짧아서 그냥 여기 팔꿈치를 그냥 얹어 놓는다는 느낌? 지금 그 느낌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실내는 지금 뒷좌석도 제가 타봤는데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을 맞춰놓고 뒤에 저 같은 사람, 덩치 큰 사람 뒤에 앉으면 그냥 무릎 닿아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정말 불편하고, 일단 이 차는 뒷좌석 폴딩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꼿꼿이 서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 불편할 것 같아요. 처음에 그냥 문을 딱 여는 순간에 오, 괜찮네, 나쁘지 않네 라고 생각을 하고 딱 탔는데 뭔가 좁은 곳에 지금 갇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핸들은 이뻐요. 이 경차에 D컷을 해놓고 여기에 현대마크가 딱 없으니 현대차 느낌이 들진 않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앞에 보시면 잘 해놨다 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쪽도 그렇고, 근데 아쉬운 점이 뭐냐면 공조장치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이렇게 누르게 되면 누르는 느낌은 나는데 그래도 소리를 조금 효과음을 조금 넣어주면 어땠을까? 한 번 더 운전자가 앞을 보면서 눌렀을 때 눌렀다라는 인식을 할 수 있게. 하지만 그래요, 경차다 보니 여기에 뭐 이것저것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은 또 무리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느낌은 앉았을 때 좁다, 너무 좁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안전벨트를 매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페달을 밟으면 오, 생각보다 경차치고 부드러우면서 지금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충분히 나쁘지 않아요. 이 차가 뭐 위에 또 터보 차량이 있거든요. 그게 100마력이 되는 터보 차량이 있는데 이 차는 터보가 아니고 그냥 밑에 75마력이 되는 차량입니다. 뭐 그렇다고 힘이 막 넘쳐나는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아요. 괜찮네요. 핸들 조향 감각도 부드럽고 생각보다 또 조용해요. 엔진음이 그렇게 많이 안 들리고, 당연히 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운행을 많이 안 하는 차라 그럴 수도 있지만 굉장히 조용하네요. 근데 이 에어컨 틀면 상당히 시끄러워요. 지금 2단에 놨는데도 굉장히 시끄럽네요. 3단 키면 더 시끄럽더라고요. 자, 이제 주차장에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왔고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어쩌어쩌 하다가 야간에 주행을 하게 됐어요. 처음으로 영상 찍으면서 야간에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나름 뭐 운치도 있고 비까지 오니까 나쁘지 않네요. 일단은 조금 주행을 하면서 왔는데 확실히 경차 1000cc 미만 엔진답게 막 뭐 나가고 뭐 이런 건 사실은 없네요. 없고 밟으면 한 진짜 텀이 조금 길 정도로 하다가 이렇게 나가요. 그렇다고 뭐 또 그 이후에도 경쾌한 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조금 답답함을, 경차는 사고 싶은데 답답함이 조금 싫다, 이런 거 느끼기 싫다, 그렇다고 하시면 터보 차량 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그런 거 상관없어, 그냥 출퇴근하면서 왔다 갔다만 하고 나는 뭐 그냥 여유롭게 탈 거야 하시면 그냥 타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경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꼭 이 차를 달리기 위해서 사는 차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답답함을 조금 느끼는 게 싫다 그러면 터보, 아니 나는 뭐 그런 거 상관없어 하면 굳이 터보까지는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 앞좌석 시트가 옵션인가 봐요. 아니면 더 상위 트림을 가야 되는 건지 옵션인 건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공개됐던 그 앞좌석 조수석 폴딩 되는 거는 이 차량은 되지가 않습니다. 이 차량은 되지 않고, 그래서 제가 누워볼 수가 없었어요. 정말 이게 차박이 가능한지 한번 누워보려고 했는데, 근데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도 좁은데 과연 저 같은 사람 그냥 한 명 겨우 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겨우 누워서 뭐 1박 2일 정도는 그래 차박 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을 이렇게 봤는데 어머, 외관은 실제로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귀엽기도 하고. 그런데 그 영상이나 이미지로 봤던 것처럼 이 차 SUV 같아 라는 느낌은 저는 크게 받진 않았어요. 딱 보자마자 그냥 경차 같다, 너 경차네, 그냥 그 느낌? 저는 우람할 줄 알았어요. 막 굉장히 크고 생각보다 그냥 보기에 좀 더 커 보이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레이가 더 커 보이지 않나, 그냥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 외에는 앞에 공조장치나 디스플레이나 뭐 엔터테인먼트나 center fascia나 지금 여기 보면 ambient light가 나오는데 뭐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 잘 정돈된 느낌이에요. 기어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받침대에다가 딱 놓고 기어봉에 손을 딱 얹으면 딱 정확히 손에 들어옵니다. 이 차 확실히 캐스퍼에도 이 뒤쪽에 안 보이는 사각지대에 차가 오면 백미러에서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뒤에 차량 있다고 조심하라고. 아, 경차가 이런 것까지 있고 많이 발전했죠. 사실은 저 이거 처음에 공개됐을 때 국방색이라고 해야 될지 카키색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색깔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 뭐야, 저 사실은 진짜 지금 타는 M2 팔아버리고 전 캐스퍼 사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컸어요. 근데 한번 현타가 온 게 뭐냐면 가격을 공개를 했는데 어쨌거나 뭐 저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터보를 넣고 온갖 들어갈 수 있는 썬루프 빼고 휠까지 바꾸고 다 해서 풀옵을 넣었더니 2070만원이 나왔습니다. 거기서 갑자기 현타가 딱 오면서 와, 이 돈을 주면서까지 내가 이 차를 타야 되나? 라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됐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시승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게 차가 잘 나가고 안 나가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를 보고 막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면서 해왔던, 와, 나 이 차 타고 차박을 하고 뭐하고, 아, 혼자 타고 다니면 진짜 좋겠다, 그리고 좀 어우 나쁘지 않겠다 했던 그런 생각들이 조금 수그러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쁘고 잘 갖춰졌고, 그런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현대 캐스퍼 이 차량에도 Smart Adaptive Cruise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지금 70에 맞춰 놓고 작동을 한 상태입니다. 핸들은 지금 잡아주지 않는데 갑자기 속도를 줄여버리는데, 저는 이거, 자, 지금부터 작동이 됐어요. 핸들을 놓겠습니다. 핸들을 놓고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게요. 자, 또 핸들을 잡으라고 했고, 잠깐 잡아주고, 나름 잘 잡아주네요. 잘 잡아주고, 그전 G80 탈 때랑 똑같은 게 한 10초 조금 안 돼서 일단 잡으라고 하고, 그냥 풀어버리네. 잡으라고 하고 또 살짝 잡아주면 다시 작동이 됐다가 또 잡으라고 하고 그럽니다. 그전이랑 G80이랑 똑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속도 앞차가 서면 속도를 줄여주지만 완전히 차가 멈췄을 때는 차까지 멈춰주지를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멈춰 있을 때 앞 차량이 출발하면 재출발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두 가지 기능을 저는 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해볼 수는 없지만 비가 와서 사실은 지금 깜빡이를 켰는데 우리 늘 알고 있는 살짝 밑으로 내리면 한 3번에서 5번만 딱 하고 딱 꺼지는 그런 깜빡이 있잖아요. 얘도 경차에서 이런 게 들어간 건 처음 봤는데 얘는 그게 달려 있네요. 나쁘지 않네요. 여러 가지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건 제가 생각했던, 제가 상상했던 그런 거, 상상했던 거와 좀 거리감이 있어서 이제 사지 말아야 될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캐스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이렇게 보면 느낌이 한 20대에서 30대 이제 막 첫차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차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차가 크다 안 크다 어쨌다, 사실은 제가 원체 키도 크고 덩치가 원체 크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럴 수 있지만 보통적인 일반적인 분들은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을 거예요. 또 실내도 그렇게 작지는 않을 거고, 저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저처럼 키가 크고 덩치가 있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또 저보다 그냥 평범한 키에 평범한 몸무게를 갖고 계신 분들도 저를 비교를 해서 비교 상대로 해서 이 차가 어떨 것 같다, 단순 비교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차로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 지금 옛날 같은 경우는 경차 사시면 취등록세가 면제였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50% 면제로 알고 있어요. 50% 면제에 그 다음에 공영주차장, 그 다음에 톨게이트 50% 감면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제가 사실은 저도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모닝을 끌고 다닌 적이 있었어요. 모닝을 끌었을 때 세금이 되게 자동차세가 엄청 적게 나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직 이제 막 사회에 첫 발을 딛는 분들이라면 첫 차로서 경제적이나 이런 면에서 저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출퇴근용으로 또 레저용으로 간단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냥 지금 일반 도로에서는, 고속도로에서는 지금 달려볼 수가 없어서 고속도로에서는 달려보진 못하지만 시내에서 이렇게 운행했을 때는 답답하다는 생각이 그렇게 안 들어요. 막 이렇게 막 내가 달려야지, 에이 달려야지 이런 거 아니라면 진짜 지금까지 오는 동안에도 답답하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승차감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방음도 잘 돼 있어서 조용하고 승차감이 나름 나쁘지 않네요. 근데 경차가 대부분 사람들이 아, 승차감이 좋겠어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근데 경차 만드는 회사들이 경차가 승차감마저 없어버리면 누가 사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승차감은 그래도 나름대로 신경을 쓰지 않을까. 그거라도 좋아야 구매할 생각이 드니까요. 현대 캐스퍼 이 차량도 승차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핸들 이렇게 하면 오, 빠릿빠릿하게 빨리 돌아와요. 이렇게 이렇게 조향감도 좋고 굉장히 부드럽고, 자, 이런 시내에서는 너무 좋아요. 하지만 주행 이렇게 했을 때는 정말 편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차량도 모드가 있습니다. 노멀과 스포츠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 하면 달라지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드라이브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갑자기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지금 디스플레이가 빨간색으로 변했고 엑셀이 예민해졌어요. 오우, 다른 차들, 웬만한 차들 스포츠로 놓으면 그 변화가 그게 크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이 차가 스포츠 모드로 바꿨다고 해서 갑자기 없던 마력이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지만 엑셀이 조금 민감해져요. 오, 하지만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은 게 쥐어짜요. 쥐어짭니다. 그냥 노멀일 때보다는, 자, 노멀로 다시 놔볼게요. 확실히 스포츠로 놓으면 민감하면서도 조금 빨라져요. 엑셀이 민감해지면서 확실히 변화가 생기네요. 어우, 나 이런 차 또 처음이네. 경차에 이런 느낌이 있다라는 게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크게 막 완전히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세한 차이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어우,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그리고 또 현대 캐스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traction 기능이 있어요. 자, 모드, 그 드라이브 모드에 이어 traction이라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눈길, 그 다음에 진흙길, 모래길 이런 데 빠졌을 때 조금 더 쉽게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보통 4륜구동의 차량들이 SUV 중에 4륜구동 차량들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 4륜구동 아님에도 이 기능을 넣었다는 건, 아, 나 SUV야 라는 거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 기능을 넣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현대 캐스퍼 야간 주행을 오늘 처음으로, 솔직히 오늘 야간 주행을 오늘 처음 했는데 쉽지는 않았어요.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야간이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빗속에서 타본 현대 캐스퍼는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자동차 전용도로 올라오게 되면 사실은 지금 에어컨을 킨 것도 있지만 추월하기는 솔직히 힘이 조금 딸리는 건 사실이에요. 사실이다 보니까 그런 거 다 감수하시고 또 여유롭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이 차를 선택하셔도 되지만 조금 답답하다 싶으시면 터보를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아마 그러실 거예요. 터보 사면 연비 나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이렇게 힘이 없다 보니까 답답해서 계속 밟게 되거든요. 그 밟게 되면 그것도 역시 연비가 안 좋게 돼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조금 무리하게 밟아서 연비를 더 나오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편하게 차라리 터보 차량을 운행하시는 게 저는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주행 승차감 나름 나쁘지 않았고, 또 어댑티브 크루즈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 생각보다 변화가 있어서 나쁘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차량인 것 같아요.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실내가 그렇게 넓지 않았다라는 거, 그 부분이 있었고요. 자, 그러면 내려서 오늘 현대 캐스퍼 이 차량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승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외관이랑 주행까지 시승을 해봤는데요. 현대 캐스퍼 SUV를 강조하면서 나온, 또 현대에서 오랜만에 만들어낸 경차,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었고,